어, 이 노래의 가수 frank sinatra는 미국에서도 굉장히 어, 논란이 많이 있는 인물인 거죠. 어, 가수로도 성공을 했고 영화 배우 그리고 사업가로도 성공을 했고요. 그다음에 어, 정치계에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었다고도 합니다. 또 범죄에도 연루된 적이 있다고도 하고요. 어, 굉장히 이십 세기를 어, 인생을 굉장히 뭐 좀 다 격동적으로 살았다고 봐도 되는 거죠. 어, frank sinatra의 이 노래는 어, 자신의 인생을 이제는 음미를 하면서 되돌아보는 그런 투, 그런 톤의 가사인 거죠. 이번 시간에는 어, 이 노래의 가사, 이 가사를 어, 최대한 원어에 가깝게 한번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가사를 조금 리뷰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이 노래를 불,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And now, 자 이제 the end, 끝은 이제 가깝다. 그리고 그렇게 나는 직면한다. 마지막 커튼을, 인생의 마지막 장이죠. 내 친구여, 나는 말할 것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나는 진술할 것이다. 나의 경우를, 그 경우에 대해 내가 확신하는. 나는 have lived, 살았다. 인생을 가득 찬. 나는 여행했다. 각각의 그리고 모든 하이웨이를, 이거는 인생의 역정길을 얘기를 합니다. 고속도로를 얘기를 하진 않죠. 그리고 더 많이, 훨씬 더 많이 than this, 이것보다도 더 많이 나는 했다. 이것을 my way, 내 방식대로. Regrets, 후회들. I have had, 나는 가진 적 있어. 조금의 후회를, 조금 작은 수의 후회를. 그러나 그때에 다시 너무 적게 언급하기에는 너무 적게 가지고 있어. 나는 했다 what, 무엇, 내가 해야만 하는 것을, 해야 하는 것을 했다. 그리고 봤다. 이것을 관통해서, through는 관통하는 거죠. 그리고 또 see는 머리로 보는 거고요. 그래서 관통해서 이것을, 이것을 관통해서 봤다니까 통찰해 봤다는 거죠. Without exemptions, 예외 없이. 나는 계획했다. 각각의 도표화된 코스를. 아, 여기서부터 이제, 아, 남자로서는 괜찮지만은 이 집 아들은 조금 고생을 할 수 있어요. 이 집의 자식들은요. 각 조심스러운 단계를 계획했죠. Along the byway, along the byway. 그러니까 byway, 이 길을 쭉 따라서. 그리고 많이, 훨씬 더 많이, 이것보다도 나는 했다. 이것을 my way, 내 방식대로. 어, 이제 이거를 좀 잘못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어, 어, 요즘 시대 같으면은 꼰대 소리 들을 수도 있습니다. 예, 남자로서는 어쨌거나 멋은 있는 삶이 됩니다.
Yes, 맞아. There was 있었다 시기들이. 요 문장은 조금 조금 달리 조금 보셔야 됩니다. Time하고 times하고 그 다음에 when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걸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할게요. 어, 그래 있었다. 맞아. 있었어 시기가 그때에 내가 물어 뜯었는 더 많은 것을 내가 씹을 수 있는 것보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나는 확신한다. 네가 알았다라고 이렇다라는 것을 알았다고요. 다시 한번 더 하게 되면은 그래 맞아. 나는 확신해. 네가 알았다라고 있었다라는 것을 시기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그 시기 때 그때에 내가 물어 뜯었는 더 많은 것을 내가 씹을 수 있는 것보다. 그러나 through it 그것을 모 통, 그것 모두를 통해서 when there was 있었을 때 의심이 있었을 때 나는 ate it up 먹어 치워버렸다. 그리고 뱉었다 이것을 뱉어내버렸다. 나는 직면했다 이것 모두를. 그리고 나는 서 있었다 tall 키 큰 높은 우뚝 선 상태로. 그리고 했다 이것을 내 방식대로. 아, 이 좀 이렇게 되면은요 이제 이제 뭐 만약에 친구 아버지가 이러실 것 같으면은 야, 너, 야, 너가 아버지 아직 건강하시지? 이러면은 아, 말도 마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남자로서의 인생은 멋있습니다. I have loved. 나는 사랑해본 적도 있고, 나는 웃어본 적도 있고, 그리고 울어본 적도 있어. I have had. 나는 가지고 있었어. My fill. 나의 몫을, 내 채워진 분량을 얘기를 하죠. Fill 명사로 쓰인 겁니다. 그리고 내 몫을 of losing 상실, 상실의 몫도 가지고 있었어. 그리고 이제 눈물이 잦아드는 것과 동시에 잦아들면서 나는 찾는다 이것을, 이것 모두가 그렇게 즐겁다라는 것을, 즐거운 것을. 생각해 보자면 내가 했다라고 이 모든 것을 생각해 보 생각 생각해 보자면 나는 했다. 이 모든 이것을. 다시 할게요. 나는 생각해 보니 나는 했다 이 모든 것을. 그리고 나는 말할 거다. Not in a shy way. 수치스러운 방법이 아닌, 어, 수치스러운 거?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그건 내가 아니야. 나는 했다 이것을 내 방식대로. For what? 무엇을 위해 is 존재하는가 남자는 무엇 그는 has got 가졌느냐. If not himself 그 자신이 아니라면 그러면 그는 has 가지고 있지 않다. 어떤 것도 not 부정어죠. 어떤 것도 안 가지고 있지. 말할 어떤 것도 안 가지고 있지. 어, things들을 이, 그 상황들을 그 것들을 그가 진지하게 진실되게 느끼는 things를 말할 어떤 것도 안 가지고 있지. 그리고 not the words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단어들 말이 아니라 of one 누군가의 무릎 꿇는 누군가의 그러니까 누군가 그 무릎 꿇고 하는 그런 누군가의 말이 아니라 기록이 보여준다. 기록이 보여주는 거죠. 내가 취했다라는 것을 the blows를 took the blows는 어, 공식적으로는 어, 몇 방 맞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겁니다. Took the, took some punches. 몇 방 쥐 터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인생 살아오면서 뭐, 뭐, 펀치 또 몇 방씩 맞았다. 그 뜻으로 에, 공식적으로는 얘기가 됩니다. 요거는 인터넷 조금 찾아보시면은 금방 그렇게 나옵니다. 어, 그리고 했다 이것을 내 방식대로. 그래, 맞아요. 나 이것이 나의 방식입니다. 방식이었어요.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를 한번 보시고 어, 굳이 한국어로 딱딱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전체의 어, 전체의 어감으로 이렇게 보시고 한번 또 곡 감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